충성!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 SK텔레콤 스마트폰 교실에 입소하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1시간 동안 퇴소하실 수 없습니다. 3초 드리겠습니다. 3, 2, 1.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분대장 강사 전민우.
일병 강사 권태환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재밌는 사진을 통하여 손주분들과 친해지기입니다. 자, 여기에서 오늘 스노우라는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를 받아볼 건데요. 그래서 플레이스토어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플레이스토어를 들어가셨을 때 제일 처음 화면은 지금 위와 같이 나오실 겁니다. 여기 위에서 검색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검색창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스노우라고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스노우라고 입력을 하셨을 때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파란색 번개 모양이 같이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서 옆에 스노우라고 나와 있으실 텐데 이거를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선택하셨을 때 지금 저는 다운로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기라고 나와 있으시지만 다운로드가 안 되어 있으신 분들에게는 다운로드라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다운로드를 한번 해볼게요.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셔서 다운로드를 하시게 되시면 배경화면으로 나오셨을 때 똑같이 스노우라는 어플리케이션이 보이시게 되실 거예요. 이 버튼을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선택하셨을 때 제일 처음에 이제 위와 같이 뒤에 후면 카메라로 보이실 텐데요. 저희 분대장님이 같이 잘 보이시죠? 여기에서 제가 재밌는 사진으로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스티커라는 버튼 보이시나요? 이 스티커 버튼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스티커 버튼을 누르셨을 때 보시면 New나 핫, 자막, 위와 같이 메뉴들이 여러 가지가 보이실 거예요. 교육자분들께서 원하시는 스티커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그래서 저는 한번 고양이 귀 모양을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고양이 귀 모양을 선택을 하셨을 때 저희 분대장님이 고양이가 됐어요. <laughs> 이렇게 위와 같이 좀 재밌는 사진을 촬영을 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여기서 한번 촬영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촬영 버튼은 밑에 검은색 동그라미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이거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선택하셨을 때 방금 이제 촬영이 되는 게 보이셨죠? 그러면 밑에 화살표 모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진을 저장을 할 때, 갤러리에 저장을 할 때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제가 바로 이 사진을 다른 분에게 보내실 때는 우측에 보시면 공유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공유 버튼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공유 버튼을 선택을 하셨을 때 처음에는 이제 라인이나 카카오톡 같은 어플리케이션들이 보이실 텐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일 친숙한 게 메시지죠. 이 메시지로 보내는 방법을 같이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우측으로 좀 더 움직여 보시면 더보기라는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이 더보기 버튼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누르셨을 때 보시면은 메시지라는 버튼이 보이시죠? 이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네, 첨부되어 있으시죠? 여기에서 이제 받는 사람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손주나 손녀분들이 이름이 저장되어 있으시잖아요. 여기서 저 같은 경우에도 한번 우리 손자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자, 우리 손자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이제 화면에 우리 손자라고 저장되어 있는 번호가 같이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한번 클릭해서 선택을 한번 해줄게요. 그러면은 위에 이제 방금 그 번호가 입력이 되시면서 밑에 보시면 사진 옆에 전송 버튼이 노란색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이 버튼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클릭을 해주시게 되시면은 방금 전에 이제 우리 손자에게 사진을 보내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지금 밑에 보신 바와 같이 사진이 보내지셨죠.
권태환 강사, 그러면 오늘 한 내용 내가 신호를 줄 테니 다시 한번 정리해 줄래? 하나,
플레이스토어를 들어간다.
둘,
스노우를 검색 후에 다운로드를 받는다.
셋,
원하는 스티커를 고르신 다음에 촬영한다.
넷.
더보기 버튼에서 메시지를 선택 후에 받는 사람을 입력하여 전송 버튼을 누른다.
네, 거기 끝까지 집중합니다. 재밌는 사진을 찍어 손주분들에게 사진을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하시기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충성!